안녕하세요. 어쩌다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25년 8월 24일입니다. 혹시 몰라서 망패드는 가지고 왔습니다. 요거를 이제 싹 걷어가지고 안에 내용물을 확인하고 쿠션이 잘 있으면은 그냥 갖다가 실어서 옮길 예정입니다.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네, 끈을 한번 묶어 가지고 안 움직이게. 안경을 쓰고 해야 돼요. 안경을 쓰고. 많이 날리잖아요, 그죠? 돌돌돌 말아가지고 넘기면 됩니다. 안에다가 비닐도 넣어놨는데요. 다 해져버렸네. 이건 또 물에 써야 됩니다. 그래서 잘 말아놨다가 사용할 거라. 아이고, 힘들다. 야, 비닐이 다 삭아버리네.
여기는 비닐을 넣어놓으면 안 되겠습니다. 이 컨테이너 박스가 흔들리지 말라고 다 묶어놨어요. 이렇게 지금 보시면. 그래서 끈을 풀어가지고 이게 먼지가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눈에 먼지 들어가면은 또 눈 따갑고 좀 더워도 지금 막 땀을 지금 막 엄청 흘리고 있거든요. 그래도 안경 끼고 합니다. 그냥. 아, 오늘도 엄청 덥습니다. 지금 진짜. 물 좀 갖고 왔어야 되는데 물을 안 갖고 온 게 후회가 좀 되네요. 아, 다 풀었습니다. 이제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. 빼고. 아, 더워. 자, 삑삑거리는 소리 들리죠? 삑삑이 지금 켜놨어요. 과수원에. 저녁 7시까지는 켜놓습니다. 그래서 요 끈은 또 나중에 적절한 곳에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볼게요. 제가 여기서 작업했던 기억이 나거든요. 이거를 하나하나씩 다. 두 개 들어있죠? 왕패드. 그리고 여기도 두 장 들어가 있습니다.
그리고 여기도 두 장 들어가 있어요. 자, 제 기억이 맞았어요. 여기는 작업을 제가 해놨습니다. 집에 있는 것만 제가 작업을 안 해놨었네요. 그러면 이제 이거는 그냥 옮기기만 하면 되니까 일이 훨씬 쉬워지죠. 혹시 모르니까 랜덤으로 가운데 거 한번 빼볼게요. 왜냐면 요거만 또 됐을 수도 있잖아요. 두 개. 두 개 잘 들어가 있고요. 두 장. 요거 약간 근데 아직 쓸만하네. 자, 그리고 여기도 한 장, 두 장. 자, 이것도 이제 다음에는 바꿔야겠습니다. 이 망도 올해까지만 쓰고, 그리고 여기도 한 장, 두 장 다 작업돼 있죠. 예. 요거는 그냥 믿고 깔아놔도 됩니다. 제가 기억이 났어요. 한 번 더 확인해 보는 겁니다. 이제 올해부터는 요것도 다 이런 식으로 다 작업을 미리 해 놓을 거예요. 이래야지 편하거든요, 이게. 자. 네? 아유, 힘들어. 아유, 씨. 너무 힘들다. 제가 체력이 완전 맛이 가가지고.
이건 몇 개 안 남았기 때문에 이쪽에다 하나 놓고, 아, 내려가야 되는군요. 네, 물 좀 갖고 오겠습니다. 조금만 이따 할게요. 너무 목말라서 안 되겠네. 한번 가볼게요. 어두워졌는데 약간 보일 때까지는 해보겠습니다. 한번. 이렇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왔다 갔다 몇 번이나 할런지. 아휴, 힘들다 힘들어. 이거 하나 놓고요 일단. 자, 일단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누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 모기가. 자, 그러면 저는 고고싱 한번 해보겠습니다, 이제.